우와.
아니 근데 난 궁금한 게 일본 분들은 항상 이렇게 집에 이 기계가 있는 거야?
네.
아 그래? 아 레이는 이거 집에서 해 먹어봤어?
네.
아 이 그래?
아니 어디 둘이 나중에 대학로에서 이거 알바하세요. <laughs> 아니면 가끔 막 저기 쇼 음악 중심 같은 데 가서 대기실 앞에서 이거 판매하는 거 어때요?
오, 괜찮은데? 일본 사람이 만드는 타코야키.
어, 일본 사람이 만든 타코야키.
오, 괜찮다.
비주얼 좋아.
근데 되게 맛있게 된 것 같은데?
맛있을 것 같아. 먹어봐야지 반죽이 잘 됐는지를.
이 타코가 삐져나온 거 먹어주세요.
아 요거요?
네.
모양 안 예쁜 걸로 먹어달래요.
아 이거 하나 올려주세요. 저.
이거를
소스 해가지고.
와, 맛있겠다. 대박.
와 이거요? 아 한번 만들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.
많이 뜨거운.
너무 뜨거운가?
입김이 나오긴 하는데. 오, 박수가 나오는
진짜로?
맛있어? 맛있어?
완전 지금 오사카예요.
와!
오사카 도톤보리에서 먹었던 그 맛이에요.
와우.
아 맛있다.
맛없을 수가 없지.
야 너무 맛있다 레이야.
좋겠다.
너무 맛있다.
먹을 수 있어서 좋겠다.
어?
먹을 수 있어서 좋겠다.
너 못 먹어?
너만 먹냐라는 뜻이에요.
아니 간 보라며. 근데 이거 고기 삶는 거는 뭐 할 거야? 튀겨야 돼 이제?
뭐 이제 셰프님 말 들으면 돼요.
아 다시 또 올린다는 거지?
에.
이건 근데 처음 해봐요.
저도요.
재밌네.
가보자고.
좋다. 뜨거울 것 같은데.
괜찮. 어? 너무 괜찮은데 이거? 너무 좋은데?
어 타코야키 지금 그럴싸해요.
머리?
와리.
오, 하나 완성.
하나 완성.
두 번째.
이거 보관, 보관. 자, 공장 돌려.
네, 보관. 돌려. 네.
오케이.
Let's go.
아니 여기가 지금 시작도 안 해갖고.
저 금방 끝나요.
등뼈 못 먹어 이거. 살이 없어.
그래서 건희가 지금 어떤 단계야 지금?
지금 아직 초반 재료 준비 단계입니다.
아 그래?
네. 재료 준비 단계고 아직 닭이 저기 손질이 안 돼가지고.
자 지금 닭 잡는데 지금 15분 걸려요 지금. 예?
닭볶음탕 어머니가 양념 어떻게 하라고 미리 말씀 안 해줬어?
근데 어머니가 그냥 차라리 넣으면서 간을 보는 게 훨씬 낫다고.
아 그래.
저희 어머니 의심하시는 거예요?
아이 그렇다니 내가 너를 너무 쳐보니까 내가 들어본 거지. 근데 건희가 고맙다. 우리 해주려고 어머니한테 요리도 배우고.
자, 형 봐봐.
형. 오 잘했다. 오, 뭐야?
잘했죠?
잘했다.
하는 거 아니에요? 내가 한 거예요.
잘했어.
자.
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?
이 정도면 뭐.
어, 괜찮을 것 같아. 괜찮을 것 같아. 이제 끓는 것 같으니까 넣을게요. 상태로.
저는 이제 낙지를 한번 씻어볼게요.
탕탕이. 탕탕이 이제 보여줘야지 내가. 오징어 먹물 리조또. 아. 오, 오. 아. 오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들어가면 안 돼. 들어가면 안 돼. 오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들어가면 안 돼. 들어가면 안 돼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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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잠깐만.
아니, 왕자님!
야, 너 뭐해?
어머나.
이거
야야, 너 왜 방생하냐?
왕자님 어떻게 먹어?
와, 대박.
붙었어.
내가 도와줄게.
우와. 잠깐만 이거.
야, 근데 야, 우리 그거 그 생으로 먹을 건데.
왜요? 맛있겠잖아요.
와씨.
야, 넌 뭐해?
아니 계속 나와요. 이거.
아니, 걔네가 여러 마리잖아. 한 마리를 컨트롤 해봐.
한 마리만.
여기다 더 일로 와봐. 저 채반을 가져가서 거기다 버. 그다음 한 마리만 컨트롤해.
팔파란 놈으로. 이제 헹궈서.
얘는?
안 쓰는 거.
안 쓰는 거.
안 쓰는 거. 아, 이렇게 많이 씻으면 안 되는데. 아, 그만 씻으면 되고. 됐어, 됐어. 자, 탕탕이 보여줄게요. 탕탕이.
탕탕이 소리 들리네. 탕탕이 소리 들리네.
야, 소리만 들으면 흑백 요리사야. 너 지금 백수저야.
아, 근데 진짜 잘 잘랐어.
오.
근데 잘 탕탕했다.
자, 탕탕이 나왔어요.
아,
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?
근데 낙지 탕탕이 맛이 없을 수가 없어.
아.
응, 맛있는데?
괜찮아. 오징어 먹물 리조또.
밥은요 어때요?
잘 됐어요.
어, 진짜?
역시 야, 역시.
밥 잘 됐으면 이제 불 끄시고 빼시면 돼요. 다 됐으면.
네. 빨리 밥 먹고 싶다.
자, 밥 요정 밥은 거의 다 됐고요. 타코야끼도 됐고. 아니, 야, 닭 어떻게 된 거야?
맛있게 할 수 있어.
닭을 넣을게요. 양이 많으니까 그냥 좀 크게 넣어. 지금부터 5분 정도 끓여주고.
지금은 닭 한 마리 칼국수 느낌이다.
오늘 난 닭에 빠질 것 같다.
그래요? 괜찮을 것 같아요?
어.
양념을 먼저 할 건데 지금 양이 제가 생각한 양이 아니어가지고.
아유, 맛 나요. 충분해요.
이제 감자를 넣을까?
아니, 여기 호흡이 착착 맞네, 둘이가.
네. 감자를 아예 다 넣어버릴게.
자, 닭볶음탕 어떤 상황이죠?
지금 이제 감자 조리기 들어갔어요.
감자 조리기 됐고 간은 잡았어요? 셰프님 보실 거예요?
아직 양파까지만 넣고 나서 봐주세요.
예.
이제 국자로 한번 잘 저어줄래?
와, 냄새가 진짜 맛있는 냄새.
저기 건희 셰프님, 뚜껑 없어요?
네.
뚜껑 있으면 확 한번 끓을 텐데.
아, 근데 뚜껑이 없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서.
아, 예, 죄송합니다. 다들 고집들이 있네요. 좋아요.
네, 저희 어머니가 뚜껑 없이 하라고.
아, 어머니가 뚜껑 없이 하라고 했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어머니 죄송합니다. 닭볶음탕은 뚜껑 없이 하는 게 또 탈룰라였네.
건희야, 이걸 뚜껑 대신 살짝 덮을래?
네, 그 약간 덮으려고.
어.
어, 아니. 나 어머니한테 사과까지 했는데 이게 뭐냐?
이제 반절 정도는 덮으라고 하셨어가지고 잘 안 익으면.
아, 반절. 반만 덮겠습니다, 어머니.
네, 시간이 또 이게.
반만. 예, 죄송합니다. 자, 건희님, 저 헤드 셰프 있어요, 맛잡이.
아, 저 한번 와주시겠습니까?
예, 오케이. 슴슴이에요, 심심이에요?
약간 심심해요, 제 생각에는.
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네, 한 번만 좀 드셔봐 주시면. 요거 그냥 쭉 마시시면 될 것 같아요.
야, 이거는 간을 더 해야 돼요.
더 해야 된다고요?
너무 싱거워요.
그래요?
그냥 탕이에요, 탕.
그 정도라고요?
혹시 어머니가 원래 그렇게 드시니?
아니요, 저희 엄청 짜게 드시는데?
더 넣어도 돼.
한 3번 정도만 넣을게요.
아, 원래 그거예요?
삼색초 좀 넣고 소금 좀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넣어도 되지.
어때?
올라왔어.
지금도 나요? 좀 졸일까요?
자, 어때?
뭔가 이 느낌이셨던 거 아니에요? 그죠?
어머니 맛 이 맛이에요?
이 느낌이셨던 거죠?
예.
자, 어머니 닭볶음탕 맛 잡았습니다.
<laughs>
이거 이따 대파 넣고 뚜껑 닫자 이따.
아, 요 정도로 덮어.
어, 좋아요.
와, 저 근데 인간이 먹을 수 있는 걸 처음 만들어봐요.
응. <laughs>
뭔가 제가 만든 건 아닌데.
같이 만든 거지, 같이 만들었지.
아, 근데 레시피가 다 머릿속에 있으시니까 가능.
아니야, 나도 이거 배운 거야, 배운 거. 나도 그래서 어제 연습을 해봤어, 오기 전에.
진짜 대박이다.
형이 요리 진짜 잘해.
네, 와, 진짜.
형 요리 진짜 너무 잘해.
셰프님, 또 딴 것도 요리 됩니까? <laughs>
낙지볶음 돼요?
바로 돼요.
자, 안에는 낙지볶음 투입이요.
낙지볶음. 낙지는요, 밀가루에 씻으셔야 됩니다. 혹시나 묻었을 뻘이 다 날아가거든요.
정말 여기 있고
저번 주도 이 그림이지 않았어?
낙지볶음 다 됐어요?
와, 진짜 대박이다.
야, 여기 오마카세다 여기는.
와, 저기 진짜 대박이다.
진짜.
우와, 와 진짜 맛있겠다.
가위로 다시 끝.
우와, 진짜 맛있겠다. 근데 진짜 언제 돼 이거?
감자가 익었는지 한번 젓가락으로 한번 찔러봐 줄래? 잘 들어가면 감자가 익은 거야. 잘 들어가. 잘 들어가. 자, 이거. 형 혹시 한번 저 검사 한번.
아유 뭐 믿을만하죠.
어떻게 어머니 느낌?
나쁘지 않은 것 같아.
건희가 그래도 생각해서 또 배워오고 어머니한테.
그래. 누군가한테 요리를 하고 싶다는 마음은 사랑이야. 사랑하기 때문에 요리를 해주고 싶은 거야.
자, 닭볶음닭 얼마나 끓여야 돼요?
네, 좀 된 것 같아요.
올리시죠, 올리시죠.
자, 올려, 올려.
나 타코야끼 너무 좋아하는데.
건희야, 잘했다. 뚝딱 아주 잘해냈다. 메인이 4개야.
아니죠, 형. 탕탕이까지.
잘했다, 잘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야, 이걸 또 해낸다, 해냈어.
이거 레이가 만든 타코야키.
와.
잘 먹을게요.
낙지 맛있다.
낙지볶음? 양념 맛있지?
응. 건희야, 이거 사진 찍어서 어머니한테 인증샷이라도 하나 보내드려.
어머니한테요?
어.
하나 보내드릴게요.
영통해, 영통.
그런 거 부담스러워하세요.
오늘 왜 이렇게 단호해?
그래, 잘했다. 닭볶음탕 너무 맛있다, 그냥.
그러니까요.
응.
완전. 근데 저 원래 요리 자주 했거든요. 근데 조수님도 잘 도와주셔가지고 이건 진짜 맛있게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진짜.
고맙다, 요리 이렇게 잘해줘가지고.
진짜. 건희도 어머니한테 감사하다고 전해줘.
네.
진짜 맛있어요.
즐겨봐 이 채널.